이때만 해도 몰라도 정말 몰랐습니다. 제 국밥끈이 이렇게 짧다는 것을요. 오늘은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시는 국밥집이 있어 다녀왔는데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수육과 맛있는 국밥에 소주 한 잔을 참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럼 오늘은 맛있는 국밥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방문한 식당은 화봉동에 위치한 화봉 옛날 돼지국밥입니다. 간판부터 맛집 포스를 뽐내고 있는데요. 점심시간이 조금 지난 시간에 방문했는데도 손님이 많더라고요. 내부는 모두 좌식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손님이 많아 내부는 찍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메뉴입니다. 어느 국밥집과 메뉴는 비슷한데요. 국밥의 근본은 스까문 거 알겠습니까? 저희는 섞어국밥 두 개를 주문했습니다. 자리에 앉고 주문을 마치면 이렇게 기본 반찬을 내어주십니다. 다른 국밥집과 비슷한 반찬에 특이한 점이 있다면 맛보기 순대가 조금 나옵니다. 그리고 맛보기 수육까지 같이 나오는데요. 수육을 먼저 표현하자면 처음에 나올 때 꼬릿한 돼지 냄새가 코끝을 찌르는데요. 그러나 맛을 보면 전혀 돼지 냄새가 나지 않고 비계 부분도 적당히 섞여 있어 상당히 부드러웠습니다. 부위는 머릿고기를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날은 해장을 하러 가는 날이라서 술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수육을 맛보는 순간 바로 소주 한 병 주문했습니다. 순대는 일반 찹쌀 순대로 먹을 만한 순대였는데요. 저는 수육이 잡내 없고 보들보들한 게 제 입맛에 맞았습니다. 사실 옛날에는 순대와 수육이 리필이 됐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고기 추가하시려면 돈을 내셔야 됩니다. 드디어 저희가 주문한 섞어국밥이 나왔습니다. 국밥은 팔팔 끓여 뜨겁게 나왔고요. 토렴식이 아닌 밥이 따로 나왔습니다. 국밥을 자세히 살펴보면 살코기, 머릿고기, 내장, 순대 등 여러 부위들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일단 처음 느낌은 고기 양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고기 양이 너무 많아 고기를 어느 정도 건져 먹고야 밥을 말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국물의 간은 제 입에 적당했는데요. 국물을 맛보자마자 아, 이 집 잘한다 라고 생각되는 맛이었습니다. 적당히 녹진하면서 구수한 국물이 잡내 하나 없더라고요. 밥을 말은 국밥을 한 숟가락 뜨는데요. 녹진한 국물과 고소하고 야들야들한 고기가 입안에서 함께 어우러져 정말 맛있더라고요.
남은 국물은 다대기를 풀어서 먹어봤는데요. 다대기장은 청양고추를 쓰시는 건지 칼칼하고 맵싹하니 해장되는 맛이었습니다. 술을 먹고 매콤한 해장국물을 찾으신다면 다대기를 풀고 드셔도 존맛탱일 것 같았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해장하러 왔다가 술 마시고 가는 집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전날 술 한잔하고 녹진하고 구수한 돼지국밥이 생각나 해장하러 왔다가 수육과 돼지국밥에 저도 모르게 소주 한 병을 외칠 수밖에 없더라고요. 맛있는 돼지국밥을 드시고 싶다면 강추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